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파워인터뷰의 심재호입니다. 여러분, 새해 들어 돈 많이 벌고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기도하지 않으셨나요? 우리는 경제적 부유를 누리기에 많은 노력과 욕심을 갖습니다. 하지만 그에 비해 문화적 욕구는 덜한 게 사실일 겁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는 더한데요. 문제는 문화가 우리 생활이 아닌 특별한 사람들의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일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문학 도시 건설을 강조하는 안양시의 문화 경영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볼까 합니다. 정재왈 안양문화예술재단 대표이사가 이 자리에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정재왈입니다.
네. 네, 우리 대표께서는 지난 일 년 전에 이 자리에 계셨었죠?
예, 그렇습니다. 예.
음, 일 년 전에 취임을 하셔가지고 일 년 동안 우리 안양 지역의 문화예술을 이끌어 오셨는데 일 년에 대한 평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자신에게 몇 점을 주시겠습니까?
네, 뭐, 본 자신을 평가한다는 건 되게 어려운 일인데요.
네.
학점으로 보면 한 비제로 정도 주겠습니다.
비제로.
<laughs>
네. 이렇게 비제로를 주시는 이유 어디에 있을까요?
예. 에, 한 B 플러스까지도 좀 생각을 했었는데요.
음.
그건 너무 욕심이었던 것 같고, 그건 좀, 음, 어, 제가 이제, 어, 취임한 게 사월 중순이었거든요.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laughs> 음, 음.
이제 사월 중순이라면 이제 재단에서도 모든 사업들이 이미 기획이 돼서 한창 이제 진행될 그런 시기였어요.
그렇죠. 사실 다른 분이 선임께서 계획했던 것을 우리 이제 신임이 맡아서 하시다 보니까 모든 게 내 것은 아니었죠.
그렇습니다. 음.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뭐, 어, 사업에 대한 이해도도 좀 부족했고요.
음. 음,
그다음에 또 그 과정, 실행하는 과정에서 뭐 시행착오도 있었고, 예, 그렇지만 뭐 대가 없이, 큰 대가 없이 잘 마무리됐다고 평가를 하-, 해서 제 나름대로는 비제로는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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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우리 시민들은 얼마만큼 점수를 주실지 궁금한데요.
<laughs> 예.
아까 시행착오를 말씀하셨는데 그 지난 일 년 동안 이 업무를 보시면서 가장 힘들었던 것, 시행착오와 연관되어 있는 일이겠죠?
네. 네.
어떤 게 있었을까요?
어, 뭐 짐작은 가시겠습니다만은 안양예술에 대해서 관심을 가신 분들은 짐작하실 텐데요.
음.
왜 안양 공공예술 프로젝트라는 사업이 있죠.
네.
뭐 에이피에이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무래도 그 사업이 가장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에이피에이피. 예. 음. 음.
음, 아까 말씀드렸지만 사업이 이미 기획돼서 있는 상황에서 제가 이제 참여를 하게 되는데, 뭐 이야기의 전개 과정으로 보면 이제 기승전결에 전개 과정 정도에 제가 참여를 하게 됐거든요.
음. 음. 네네.
그러다 보니까 어, 기존에 완벽하게 이제 기획이 됐던 그 이전 전임자들에 의해 가지고 기획이 됐던 사업들을 이제 수정하지 않고 그거를 어떤 완결, 완, 잘 완성되는 과정 속에서 이렇게 참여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제가 갖고 있는 예술 경영에 대한 관점들, 또 예술을 바라보는 관점들이 이런 좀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 또 기존에 또 예술 감독이라고 하는 역할에 대한 종준도 필요하고, 예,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또 시의 각 요구, 뭐 시 또는 시민들의 요구, 뭐 의회, 의회의 요구, 뭐 이런 것들을 수렴해가지고 어, 큰 갈등 없이 그거를 마무리하는 과정 속에서 어, 아무래도 좀 심적 고통이 좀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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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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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렇죠.
그렇지만 에이피에이피에 대한 문화적 가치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제 개인적인 판단뿐만이 아니라 특히 에이피에이피를 바라보고 있는 이 전문 이 영역, 또는 시각예술이겠죠.
음. 음. 음.
그거는 특히 이제 이 전문가들뿐만 아니라 또 밖에 에, 평가는 굉장히 높습니다.
음.
사실은.
음.
오히려 안양에서 그 소중한 가치를 좀 덜 이렇게 저평가되어 있다는 생각을 갈 때가, 때가 있어요.
음.
그건 왜 그러냐면 공공예술이라고 하는 개념 자체가 사실 한국에 별로 없었을 시기에 그게 한 십여 년 전 음.
음. 네.
안양이라고 하는 이, 이 중소도시에서 그 공공예술이라고 하는 개념을 받아들였고 그거를 사업적으로 실행해서 굉장한 성과를 일궈냈다는 거에 대한 거는 대단합니다.
음. 그렇죠. 지금까지 이어져 온 것만, 이어져 온 것만으로도 성과, 성공한 거죠.
그거에 대한 평가는 뭐 서울에서 안양에 있다고 제가 그러면 아, 공공예술 프로젝트, 공공예술의 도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음. 음.
그 정도로 이 안양 공공예술을 바탕으로 한 안양 문화예술에 대한 이 평가가 굉장히 높다라고 이렇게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사실 내가 가지고 있는 거에 대한 평가가 그 당시 상대 아니면 남들이 평가하는 거에 비해서 후하지 않은 것도 사실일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아마 내가 소중한 걸 모르, 몰라기 때문, 때문이겠죠, 그게.
예, 예. 그만큼 애착이 가기 때문에 기대치가 높아서 그럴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음.
예, 다들 인식을 하고 있는데 워낙 기대치가 높다 보니까 항상, 근데 그거는 어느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굉장한 자극이 되고 긴장을 갖게 하는 그런 또 긍정적인 역, 역할을 해주죠.
네. 음. 음. 음.
예.
음. 그렇죠. 이게 세계문화유산이라는 게 사실 이게 가까운 수원의 경우에 음. 세계문화유산 그 뭐야, 수원 화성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런데 수원 주변에 있는 분들은 그것이 매일 보다 보니까 <laughs> 사실 그게 세계문화유산 외국 사람들이 와 하고 감탄하는 그런 예술품인지 모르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사실 이거 에이피에이피도 마찬가지. 우리 지역, 우리 안양 지역 주민들은 그냥 그 속에서 살, 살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정말 우리한테 아름답고 우리의 문화적인 어떤 욕구를 만족시킬 수 있는 공간이라는 거에 대한 것도 사실 좀 이, 잊어먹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음. 음, 음, 네네.
그죠? 예.
근데 외부에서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다니 어찌 보면 참 우리 안양 시민들은 참 행복한 곳에 살고 있구나라는 생각할 수 있겠죠.
네네. 그렇습니다. 충분히 자긍심을 가질만 합니다.
네.
예.
일 년 전에 우리 대표께서 취임하시면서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보다 많은 시민이 문화예술을 통해 사람답게 사는 법을 발견함으로써 진정한 삶의 가치를 실현하도록 돕겠다, 이런 말씀하셨는데요.
네.
이에 대한 평가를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음, 뭐 그거는 뭐 저희 재단의 미션이기도 하고요.
음,
예, 그거를 지속적으로 어, 실천하는 과정이 예, 지금까지 이루어졌고 또 앞으로도 계속 실천해야 될 과제라고 음.
음,
생각을 합니다.
음,
그거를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좀 더 이제 시민 친화적인 프로그램들을 좀 강화해 나가고 있고요.
음,
어, 지난해 같은 경우 이제 그것이 사업적으로 보내졌던 것들이 몇 개가 있는데 우선 생활예술을 활성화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그렇죠.
생활예술 어떤 걸까요?
어, 그러니까 여기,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문화예술을 공급자 중심에서 수, 수용자 중심으로 바뀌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어, 시민들이 가급적이면 많이 문화예술에 참여할 수 있도록 그, 그런 길을 열어주기 위한 여러 가지 인문학적인 어, 교양 교육이라든가, 그 다음에 에, 여기 안양 시민의 문화예술 단체들이 어쨌든 저희 재단의 사업 속에 녹여들 수 있도록 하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어쨌든 적극적으로 좀 반영하도록 노력했다는 것.
음, 음, 네. 음, 음.
이게 이제 생활예술의 활성이고요.
생활예술.
그 다음에 그와 더불어 이제 찾아가는, 예, 공연 같은 것들을 많이 했어요.
네.
그래서 만안구, 동안구 균형 있게, 그리고 또 속속들이 이렇게 예, 동 예, 단위까지도 찾아갈 수 있는 공연들을 좀 가급적이면 많이 하려고 그렇게 노력을 했습니다.
음, 네.
물론 올해도 그런 공연을 좀 많이, 예, 활성화할 생각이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시민의 연대감들을 좀 고출하는 것들, 문화예술을 통해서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기능이잖아요.
네네.
어, 그래서 지난해 그 안양 시민 축제가 사실 유사일에 이 굉장한 그 많은 관람객들이 참여해 주셨어요.
음,
한 이십오만 정도 연 이틀 동안에.
네네.
예, 그래서, 어, 두루 좋은 평가를 받았는데요.
음,
이거는 문화예술 활동을 통한 시민들의 연대감을 조성하는 그런 성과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음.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게 이제는 생활예술, 찾아가는 예술, 그리고 시민의 연대감을 조성하는 부분, 이 세 가지 공통점이 아마 소통이 아닌가 싶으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술과 우리 시민들과의 소통, 그 소통을 통해서 만족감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이죠.
네네. 네네. 그 소통에 이제 뭐 징검다리 역할을 하는, 뭐 플랫폼 역할을 하는 게 저희 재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음. 음.
예.
그렇다면 지금 이렇게 소통을 하려고 노력을 무단히 하셨는데 우리 시민들이 느끼는 소통은 얼마만큼이라고 생각하시는지요?
그거는 뭐 일단 답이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도 이 축제 기간 중에 이렇게 호응들을 보면 알 수 있잖아요.
네네. 예, 예. 어, 축제 기간의 호응도는 물론 이, 그, 그 연 참여 인원이 가장 이제 그 호응도를 이제 예측할 수 있는 그런 자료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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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그래서 뭐 지난 예전에 뭐 제가 참여를 안 했기 때문에 뭐지만 주변에 그거를 지켜봤던 시민분들이나 시의 관계자들 얘기는 어 굉장히 그 이전과 비교할 수 정도로 많은 분들이 참여했다.
음.
그래서 이십오만 명 정도가, 이십오만 명 정도가 그 이틀 동안 그 평촌 중앙공원과 기타 여러 우리 행사장을 찾아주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저 역시도 매년 지켜보고 있었지만 정말 많았습니다. 아. 음. 음.
그거는 전에 행사에 비해서는 굉장히 놀라운 수치라고 그렇게 얘기해서 음. 저도 굉장히 뿌듯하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축제 말고도 음. 이런 행사, 무슨 뭐 음악회라든지 연극이라든지 이런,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 예전에 비해서 관객 수가 이렇게 좀 늘긴 늘었나요?
그, 어, 저희 이제 안양아트센터나 평촌아트홀에서 이제 공연이 이루어지잖아요.
음. 네네.
어, 그걸 보면, 어, 유, 굉장히 좀 고무적인 것들이 그 유료 관객 점유율이 높아진다는 거죠.
음. 음.
어, 어, 그거는 굉장히 고무적인 일입니다.
그렇죠.
단순히 이제 객석 점유율이 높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음.
음.
이것보다 더 의미 있는 것은 유료 관객 점유율이 높아간다는 거거든요.
네.
예, 그런 부분들이 지속적인 상승하는 그런 거를 볼 수 있거든요. 그거는 안양 이제 시민들이 문화 향수의 어떤 이 방식이 굉장히 에, 이 좀 선진화하고 있다라고 하는 하나의 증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그 예술가들에 대한 얘기가 있었어요.
예, 예, 예.
보다 많은 예술가들이 끼와 능력을 마음껏 발휘하여 탁월한 예술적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응원하겠다라고 하셨어요.
네, 네, 네. 네.
우리 지역 예술가들의 지원 뭐 잘 되고 있나요?
그 가급적이면 어, 저희 재단에서 하는 예술 활동 중에 여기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예술가들의 뭐 단체라든가 개인 이런 예술가들의 활동들을 어쨌든 같이 예, 이렇게 협력해서 하도록 어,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고 그것들이 저희 담당 직원들한테도 다 주지된 상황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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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 그거는 뭐 당연히 그렇게 될 방향이 그렇게 정리돼 있고요. 또 오늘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런 것들을 독려하기 위한 하나의 좋은 어떤 공간 같은 것들이 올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안양 예술인 센터라고 해서 그 지금 옛날 만안구청 근처에 그, 그 저 시의 그 건물 중에 요 안양예술인 센터라고 하는 건물이 한 유월 개관 목표로 해서 음.
음. 음. 음.
지금 진행 중입니다.
네.
리모델링을 진행 중인데 이것은 바로 지역 예술 활동가들을 음.
음.
위한 활동 공간으로서 이제 제공할 예정입니다.
뭐 공간이 없어서 뭐 활동들이 위축됐거나 아, 또는 정보 교류가 좀 부족해서 이렇게 뭐 참여 기회가 없었던 음.
음. 음.
안양 지역의 예술가들, 특히 청년 예술가들, 젊은 예술가들 이런 분들한테 예, 그야말로 소통의 공간이 마련되거든요.
음.
바로 이거는 뭐 정말 획기적인 이, 이, 이 시의 역할이라고 좀 생각을 해서 어, 그것이 오픈 개관을 하게 되면 훨씬 더 안양 예술인들이 문화예술에 대한 참여 기회들이 훨씬 높아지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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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 얼마 전에 그 예술가가 아사하는 사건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오래전입니다.
그게 바로 다른 곳이 아니라 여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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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기 때문에 아마도 우리 그 문화예술재단의 대표이사로서 더 신경을 써야 될 부분이 아닌가 싶고요.
네.
이분들을 지원하는 게 사실은 무슨 경제적 지원보다도 그분들에게 놀이, 마당, 멍석을 깔아주는 게 가장 큰 지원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럼 그분들이 이렇게 마당을 깔아주고 이렇게 장소를 제공해 줌으로 인해서 그분들이 정말 그 생계는 물론 최소한의 어떤 예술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 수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그러기 위한 이제 기초적인 공간, 활동 공간, 어, 개별적으로 물론 다 예술가들한테 개별적으로 지, 그런 것들을 지원책을 마련하기는 좀 어렵습니다만, 예술이 공, 예술인들이 공통적으로 어떤 일정한 공간 속에서 서로 교류할 수 있는 그 토대를 마련해 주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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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거기에 시작이 아까, 아까 말씀드렸던 예술인 센터의 개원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예.
또 이 시민과 예술가 모두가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재단으로 발전시키겠다 이렇게 <laughs> 말씀하셨는데 정말 이 일 년 사이에 이렇게 만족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셨다고 보시는지요? 스스로 자평하는 건데.
어, 그거는 뭐 결과의 이 문제가 아니고 과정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언제든지 그거를 지속적으로 하기 위한 노력이 이제, 이 바로 이제 노력 과정이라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음, 음, 음,
그런 의미에서는 음, 아까 뭐 비 제로 정도부터 <laughs> 예, 예, 어떤 예, 출발점을 삼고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음, 네,
어, 제가 그 직원들한테 지속적으로 강조하는 것들은 이 시민 대, 시민들을 상대할 때 친절한 문화재단을 되도록 굉장히 제가 신경을 많이 씁니다.
음, 음, 네,
그건 취임 일성이기도 했고요. 어, 그래서 그 친절도를 좀 높임으로 해서 작은 서비스를 하더라도 그거를 좀 크게 받아들일 수 있게, 예, 그렇게 하면 아무래도 이 재단을 내 어떤 자랑으로 그대로 어, 피드백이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 예, 좀 작지만 예, 그 굉장히 중요한 그런 부분에 그 친절이라고 생각해서 거기에 특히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네, 네네. 예.
예.
이 문화예술의 발전은 그야말로 안양시가 강조하는 부분 중에 가장 큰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안양시는 지금 인문학 도시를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예.
그 이 문화와 인문학 도시는 뭐 같은 맥락 아닐까요?
그렇, 그렇죠.
그렇죠?
예, 인문학을 구성하는 어, 가장 큰 몫을 차지하는 소재들이 뭐 당연히 문화예술일 거고요.
예. 음. 하나의 소재들이겠죠. 예. 음.
실제 그 문화예술의 핵심 콘텐츠가 문화, 저, 참, 인문의 핵심 콘텐츠가 문화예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예. 네.
그리고 또 그 문화예술이 바로 이제 또 실제 가시적으로 느끼게 하는 촉매 역할을 하는 것이기도 하고요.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어, 인문학 도시를 선언한 뭐 안양시 그리고 시장님의 의지에 대해서 저는 백 퍼센트 동감하면서 어, 재단이 바로 그것들을 실행하는 추진체 역할을 충실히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저희 그 문화예술 우리 사업들이 다 그거와 연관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이렇게 인문학 도시가 안양시에서 인문학 도시를 주창하는 이유가 어떤 정신적인 만족도 그리고 나의 삶의 질에 대한 스스로의 평가 이런 거 아닐까요?
그렇죠.
음, 그야말로 그렇게 인문학 도시를 성공적으로 이끄는 데에는 정말 우리 문화재단의 역할이 가장 크다고 봅니다.
물론입니다. 예. 네네.
예, 어느 정도 이 인문학 도시를 만드는데 이 재단이 기여할 수 있다고 보시는가요?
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인문학 도시의 어떤 발전의 기본적인 콘텐츠를 이제 저희들이 실행하고 발굴하고 실행하는 주체가 재단이라고 생각할 거고요.
음, 음, 음. 좀 가시적으로 말씀해 주신다면은.
올해의 이제 사업 중에서 몇 가지를 제가 좀, 어, 뽑겠습니다.
네네.
우선 그 역사, 역, 인문학 중에 이제 역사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겠지요.
그렇죠.
인문학적인 뭐 문사철이라고 한다면 뭐 인문학의 핵심이 문학, 뭐 역사와 철학, 뭐 이게 기반이라고 한다면, 어, 역사가 그 중에서도 가장 또 일반 시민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뭐 중요한 콘텐츠의 핵심인 것 같습니다.
네. 음. 네네.
그런 의미에서 그 올해 안양에서 안양시는 안양박물관을 이전 확대 개편해서 새롭게 문을 엽니다.
음. 음.
아, 그래서 지금 김중업 건축박물관, 예술, 예술공원 내에 있는 김중업 건축박물관을 김중업 건축박물관과 안양박물관으로 이원화해서 거기에서 박물관, 안양박물관을 새롭게 개원을 해요.
네네. 음. 음. 음.
어, 지금 평촌아트홀에 있는 그 전시실에 있는 유물들을 옮기고 또 새롭게 꾸며서 안양박물관을 어, 온 유월 중에, 목표는 유월 중에 이제 개원을 하게 됩니다.
네. 음.
아, 그러면 안양의 역사적인 이, 그 통시적인 그 안양의 역사들을 일목요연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뭐 현대까지 이르는 과정을요.
음.
그러면서 어, 그거를 통해서 다양한 에, 교육 프로그램들이 음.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어, 바로 인문학 도시를 표방하는 안양시의 역사적 관점에서의 에, 사업 수행들은 그 중심으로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고요. 거기서 그 다음에 이제 어, 더불어 이제 예술적 사업들이 또 활성화되는 부분이 음. 평촌아트홀에 있는 그 박물관 그 공간이 이전하면서 빈 공간을 전시실로 또 확대 음. 개편을 하게 돼요.
음.
그래서 안양 지역사회에서 활동하고 있는 미술가들에 대한 전시 공간, 음. 그거는 프로 아마추어들도 다 포함했어요. 그리고 그 공간을 또 활용한 다양한 여러 가지 학습 프로그램들이 개발될 예정입니다.
음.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또 이제 인문학 저희 활동들의 한 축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그런 부분들이 안양 시민으로서의 만족도 그리고 자긍심을 갖게 하는 정말 구체적인 사업이 아닌가 싶은데요.
예. 맞습니다. 예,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예. 예.
예.
간단하게 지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가지고요. 예, 간단하게 말-, 하나만 여쭤 볼게요. 음, 금년도에 정 대표께서 꼭 이루고 싶은 사업 어떤 게 있을까요? 간략하게 좀 말씀해 주시죠.
아, 방금 말씀드렸지만 안양박물관의 아주 멋있는 새로운 개관.
이런 부분. 예.
이게 올해의 가장 큰 사업인 것 같아요. 음. 지난해는 에이피에이피를 음. 잘 마무리하는 거였다면 올해는 음. 사업의 하나의 특, 특별한 사업으로 친다면 안양박물관의 예, 새로운 멋진 개관. 예. 예, 그것이 저의 올해 가장 큰 중요한 사업 중에 꼽을 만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올해 이 사업 정말 잘 만드셔가지고 금년도 십이월에는 에이 플러스 학점 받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비 플러스를 목표로 해서 에이 플러스까지 갈 수 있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예.
네, 세계 경제 규모가 십 위권 안팎에 있는 우리 국민이 경제적 빈곤 국가보다 항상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행복, 그 행복 지수는 사실 내가 만족하는 상대적인 수준인데요. 그 만족도는 경제적 부의 축적보다 정신적인 안정을 가져올 때 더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우리 주변의 문화적 환경을 찾아보고 계획 잡는 것만으로도 행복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정재왈 안양문화예술재단 대표이사와 함께한 티브로드 파워인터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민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행복하십시오.